<laughs> 가자 가자. 아니 씨발 또! 또! 아니 이 팀은 진짜 잘한다 잘한다 하면 안 된다니까 진짜. 그 그거 아이가 여러분들 이야이야 어 Welcome to the show baby 그, 그 가수님 아닌가?
맹아 시벌 니가 더 귀엽다. 괜찮다. 저시고자 한데 질투심 갖지 마라.
그거는 인정. 형님 눈에는 당연히 그렇게 보일 수도 있죠 형님. 아 잠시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 며칠 동안 이 직관 가가지고 악기가 묻은 이 머리띠 있지 않습니까? 머리띠를 일단 그 소금에 좀 절여놨는데 다시 이제 복귀를 시켰습니다 여러분들. 네, 요거 또 장착을 하고 여러분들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이 봐봐 이 봐봐. 구자욱 안타 굉장히 귀한 거잖아. 하하 이 머리띠 효과 이거 뭔데 도대체. 좋은데 볼에 힘이 있습니다. 넘어가면 안 되죠. 좋은데 투아웃 뭔데? 이 밀리잖아요 여러분들. 저는 오히려 양창섭이 괜찮아가지고 좀 당황스럽습니다. 백사십구에 좋은데 지금 지금 직구 위주로다가 이야 자, 드디어 터지나. 양창섭 군입대 제외하고는 딱 육 년 숙성이긴 합니다. 군대 제외하고 이성규도 약간 그 경찰청 제외하고 육 년 숙성이거든요. 어제 우리 경기 맛있게 잡았잖아. 오늘은 사실상 뭐 불펜데이라고 해서 여기 이 방에 기대하고 들어오신 분들 계십니까? 네, 솔직하게 여러분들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대가 된다고요. 손바닥 내세요 손바닥. 그 저보고는 아가리 각도 좁혀라 그러고 여러분들도 문제네. 여러분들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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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괜찮다. 잘 들어갔다 창섭아 잘 들어갔다. 개한타 흥분하지 마라. 어차피 일 점이야. 맞을 거 맞았다. 들어가는 카운트였고 싼 거다 오히려. 설마 뭐 이놈의 빠따들이 뭐 일 점 못 낼까. 최근에 스멀스멀 좀 올라오는 그런 느낌인데 그 여러분들은 지금 오늘 기대하고 들어왔다 캐는 안 놓고 양창섭 오늘 백오십일까지 맥시멈 이렇게 나왔는데 그럼 저로서도 에이 오늘 양창섭이 안 됩니다. 에헤이 그래도 어차피 더 중간에 또 털릴 겁니다. 이렇게 야구 봐야 됩니까? 이거 그건 아니잖아 여러분들. 아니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제 위치에서 그럼 저는 어떤 놈입니까? 좀 궁금하네요 갑자기. 야구 같이 보는 뭐 여러분들의 뭐 전용 욕바지입니까? 별풍선 쏘고 전자녀로 때리시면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골치 아프네. 도구이 가오 빼야 된다. 가오 빼야 돼. 도구이도 한 번씩 이제 타격감이 좋을 때 좀 흥분하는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통 가볍게 통. 아이고 이쁘다. 나의 가슴을 더근더근 우리들의 가슴을 더근더근. 나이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러면 살았어요. 던지면 안 됩니다. 하하하하하. 삼팔오파 삼팔오파. 말 그대로 예 도지 듀오라고 저희 팀에서는 이제 도지 코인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옛날이면은 아 뒤에 구자욱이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찬스상에 매번 걸리니까 또 당신입니까 이런 지가 벌 한 이 주가 넘었다. 이 주가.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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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들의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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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냈군요. 오늘 멀티히트 미안합니다. 용서할게요. 우리 용서합시다. 용서해요. 아 나이스 강섭. 어 뭐 뭐 어디 어디 맞노? 살았어요. 아 잠깐만 어디 맞노? 아 이거 나이스긴 나, 나이스인데 아 아 아, 타구가 빠르다 말 글러브 먹배시네요. 먹배. <laughs> 아이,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저는 타구가 저 위험한 쪽에 맞은 줄 알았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 무사 풀베이스 만루 무한리필 공장 돌아갑니다. 갑니다. 아다다다 가자 가자. 저기 오른쪽이 계속해서 뚫리네요. 이제 플랜 바꿉니다. 어제도 일루 쪽으로 치기, 이제 오른쪽으로 계속 칩시다. 오른쪽으로 좋은 기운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형님, 아 병호 형님, 혹시 제 말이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변화구 삼진 빨아도 되니까 한 템포 빠르게 갑시다. 변화구 생각하지 말고. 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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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까비 까비. 스윙 삼진 원아웃. 괜찮아요 괜찮아요. 존나 뛰어야 돼요. 개 뛰어야 돼요. 아하, 이거 오늘 점수 내면 쉽게 가는데. 아이씨, 진짜 만약에 여기서 대량 득점 내가지고 이번 이닝 깍깍 바로 조지고, 예, 이러면 분명히 이 대한민국에 뭔 일이 일어났다. 그래, 이래야 삼성이지. 아이 그렇지. 항상 쉬운 게 없었지. 늘 먹던 맛이 이 맛이었어. 그래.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박진만 감독이 오늘 그 또 양창섭을 저는 오 회 끊을 수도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투구수를 생각을 해놨으면. 왜냐하면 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없는 얘기가 아니라 박진만 감독, 박진만 순리치잖아요. 술, 우리가 최원태가 나오고 순리대로 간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쨌든 순리를 따라야 한다. 순리대로 가는 게 맞다. 한국 시리즈 이 순리를 많이 좋아하십니다. 제가 왜 순리 순리 가겠습니까? 예, 저는 없는 얘기는 안 합니다. 이 지어서. 됐어요. 이야, 오 회까지 일 점. 자, 게임 미쳤다. 양창섭 일 회 내려갈 거 생각했던 저를 일단 반성합니다 여러분들. 아, 구라치지 마세요. 왜 또 김 사장입니까? 또 어제 안 나왔습니까? 아니 씨발. 됐다. 한 점 차이 또 왜 이러는 또, 아, 또 진짜 왜 이러는 건데. 아, 진짜 대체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이게 또 순리대로 생각한 게 오늘 김 사장 아닙니까? 아, 아 이게 진짜 박진만 감독님이 말하는 이 순리대로 가는 게 이게 맞습니까 이게?
아홉 삼삼팔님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이 순리하고 이 정신 나가겠네요 진짜. 자, 김 사장은 지금 사용 설명서를 많이 어기긴 했어. 백사십이 뜨는 날 조심해야 되고, 빨간 유니폼 입은 팀을 상대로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연투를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줄무늬 안 되는데 바지가 저 줄무늬잖아요. 온갖 규율을 다 어긴 상황이다. 그래서 더 무섭다. 아, 개 무섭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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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 증세 온다. 아, 개 무섭다 지금. 아, 아, 김 사장 나올 때 진짜 호흡법을 좀 배워야 되겠습니다. 호흡이 안 돼요 정말.
사장님 보고 싶었어요. 저희 어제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면 저쪽에도 최 사장 내세요. 최 사장. 공정하게 합시다. 김 사장 냈으니까 최 사장 내세요. 최 사장. 와, 시청자 이 천, 천백 명 어디서 오셨습니까? 천구백 명 보고 있었는데. 아니 삼천백 명 뭔데 이거 진짜. 아니 티빙에 좌표 찍혔나 또 티빙톡에 김 사장 나왔다. 아이 불방이방 들어가자 해가지고 오신 분들 지금 계실 것 같은데. 됐다. 근데 웃고 떠들 그게 아니다. 지금 봐봐라. 지금 풀카운트다 지금. 아 진짜 항상 똑같으니까.
아, 안 된다고 진짜. 장난치지 말라고 장난. 김 사장 터라. 아아아아아아 아, 야 영마. 아! 아, 아, 저기 키스 날 뻔했다. 고맙다. 아, 진짜 미칠 뻔했네 진짜. 아, 근데 왜 이렇게 콜이 안 되노? 막 너희들이 술 한잔 무라 오늘 경기 끝나고. 아, 아니 술 먹지 말고 무알콜 논알콜 맥주 한잔 해라 진짜. 좀 친해지라 이거. 그래, 건전하게 둘이 빼빼로 게임 한번 하면 되겠네요. 빼빼로 하나 사가지고. 자, 야구선수 박씨. 그래, 그 녀석. 아, 걔, 걔한테 아 걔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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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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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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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늦지 않았다. 어, 바꾸세요, 바꾸세요. 아, 진짜 저희 미칠 것 같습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저희 단명할 것 같습니다. 제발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꾸세요 차라리. 아니면은 지금 직관 가 있는 삼팬분들 고함 치세요. 김 사장 바꾸라고. 아, 바꾸네요. 아, 아, 김 사장 빨리 내려가게 빨리.
김 사장이 문제가 아니라
찬승아 좀 도와줘라 제발. 자, 들어와야 됩니다. 나이스. 왜? 아, 진짜. 아. 아, 지금 와카노 저 어디 뭐 진짜 아프나. 이거 막으면 이긴다. 이거 막으면. 이거 막으면 진짜 이긴다 찬승아. 자, 자 찬승아 쓰리 원 가운데. 아! 됐다. 나 이거 스노우볼 왜 이러나 이거. 와, 미치겠네. 현장에서도 그 김 사장 나오면은 맨날 두드려 맞는 거 알면서 이 정도면 이제 팬들이랑 싸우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진짜.
김 사장 언제까지 이 꼬라지 만 것.
아, 아니 근데 굳이 이렇게 해야만 했냐 이 말입니다. 와, 또 이 지랄하네 또. 어, 또 이 지랄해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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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도 못 쳐잡네 또! 또 그만 나온다 또! 와, 미치겠다 진짜. 씨. 아니 이 팀은 진짜 잘한다 잘한다 하면 안 된다니까 진짜. 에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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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김 사장 나와서 볼넷과 안타에 그리고 나서 황대인 끊을 수 있는 그 상황에 갔다가 갑자기 클러치 에러 해버리죠. 그러고 이제 강민호의 포구 미스에 찬승이 볼넷에 김 사장 나와가지고 볼넷 안타. 그래, 내가 김 사장만 문제가 있다 했습니까? 이재현의 실책 스노우볼에다가 강민호의 여러분들 그 포구 안되고 배찬승의 볼넷 오합지졸이 따로 없다고. 시발점이 김 사장이라고 그냥. 왜 사람 말을 못 알아듣는데 도대체. 그래, 이 맛이 맞지. 또 이러고 나서 여러분들 삼성 특징이 뭔 줄 아나? 진짜 힘 뿔리는 말씀드려서 죄송한 말씀인데 삼진 삼진 첫발고 그냥 이닝 셧아웃 당하고 멘탈 나와가지고 경기를 말아버려요. 다음 이닝은. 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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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자 아가리 갖고 좁히겠습니다. 아무 소리 안 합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이거 막 오합지졸이 따로 없네 이거. 이 삼성기아 작년에 위에서 봤디만 이 뭐고 이거 도대체.
두 년간 봄.
와, 저쪽에 저 하이볼 칠 것 같은데 하이볼 말면 안 된다 영웅아. 일 삼 루 또 왔다 또 왔다 또 또 또 영 또 왔다 또. 아, 미치겠다. 어제까지 그렇게 참 잘 치다가 또 왔다 또. 아, 공 못 맞추는 병이 또 왔네 또. 아, 제발. 삼진 삼진 쳐빨고 그냥 이닝 셧아웃 당하고.
와, 미치겠다. 아,
정신에 병 걸리겠네 진짜. 공 못 맞추는 병이 생겨요 병이. 저럴 것 같더라. 이 봐봐라 이 봐봐라 이 봐봐라 이 봐봐라 이 봐봐라. 우리 팀의 특징이라니까. 이 보세요 여러분. 이러니까 이 삼팬분들 미치지. 이 사이에 또 여러분들 뜬볼 나오잖아요. 외야 후라이 하나 나오잖아.
아이고.
일 점을 못 내잖아. 이거 봐봐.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 좋은 소리를 못 하겠다니까. 좋은 소리를. 아, 마 진짜. 와, 이 간만에 진짜 또 이제 스팀 올라가고 안 되겠다 오늘도. 아, 미치겠다 진짜. 승아이엠, 아, 여기서 또 승아이엠까지 나왔네. 아, 이쯤 되면 진짜 해보자는 건가 진짜. 아, 아니 돌아버리겠다 진짜.
다음은 임 사장님인가요?
임 사장은 없어요. 그 경산 갔습니다. 경산. 그만 좀 하세요. 그만 좀. 송 사장은 달성호 가서 다 장기 뜨고 있고. 아, 진짜 괜히 저. 아니 형님, 아 진짜 진짜 고생해 주는 건 알겠는데 프로킹이 안 되고 여 니킥을 쳐보면 어쩝니까 니킥을. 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힘이 쭉 빠진다 진짜로. 그러니까 제가 이 어떤 느낌이냐고 하면은 머리에 진짜 망치로 맞은 그런 기분입니다. 예, 진짜. 예, 그 정도 느낌입니다 지금은요. 이 고리띵에 대가리가 뜨겁습니다 진짜로. 아, 돌겠다 진짜. 아, 진짜 미쳐봐. 갈기 나간 것 같다. 아, 아 미안하다. 아, 숨 안 쉬어지네. 아, 돌겠네. 방제 안 바꾸시냐고요? 작년에 우리가 작년에 우리가 맞네. 오타입니다 오늘 오타. 오늘 여러분들 근데 예, 술 먹방 하기 전에 코팅부터 할게요. 코팅. 네, 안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숙취 해소제인데 여러분들 이거 뭐냐면 이 한국 야쿠르트에서 나온 쿠퍼스 깨곰이라고 합니다. 구하기도 쉽고, 그리고 에이치와이 브랜드 스토어나 현재 이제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네, 제품이거든요. 이 스틱형은 요번에 이제 십구일부터 이제 출시가 예, 된다라고 하는데, 무엇보다도 저맨키로 이 깝깝해가지고 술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애주가분들 많으실 건데, 이렇게 그 가방 안에 딱 넣어가지고 이제 갖고 다니기도 좋고, 저도 이제 술방 할 때 여기 항상 요거를 좀 놔두고 댕기거든요. 쓱 요렇게 꺼내 먹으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좋냐고. 일단은 여러분들 코팅 좀 할게요. 코팅 좀. 요거는 여러분들 이 트로피컬 맛인데, 일단 오늘 분노의 술방 전에 세팅을 좀 해야지.
복숭아 맛인데 두 개 먹을게. 오늘 술 이거 오늘 과음 좀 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요거를 또 얼려 드셔도 네, 굉장히 맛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이 얼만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초특가 비밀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기존 판매가의 칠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라고 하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더보기란 예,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삼 일간만 유효합니다. 그래요. 자, 제발. 됐다. 아! 아우 씨. 아, 진짜 족같다 그냥. 아. 아. 아, 오늘 술방 할게요, 여러분들. 술방.
우리의 깃발 아래 하나 되어 우린 외치리라 최강 삼성 라이온즈. 오, 라이온즈야. 라이온즈야.